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핫뉴스 357입니다. 트롯의 심장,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은 이야기. 오늘도 바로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소식 전에 영상에 좋아요, 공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클릭이 더 강한 취재와 더 정확한 보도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날 11월 수익표가 공개되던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숫자 하나가 대한민국을 멈춰 세웠다. 그날 밤 9시 14분 서울 여의도 한 카페의 대형 스크린. 관계자 몇 명이 조용히 영상을 돌려보던 그때 한 문장이 총알처럼 튀어나왔다. 이찬원의 11월 수입 수억 원대. 순간 공기가 흔들렸다. 누군가는 숨을 들이켰고 누군가는 화면을 되감았다. 그리고 10초 뒤 인터넷은 말 그대로 폭발했다. 조회수는 급등했고 댓글창은 순식간에 8,000개를 넘겼다. 한 달에 4억이요? 행사 한 번에 2천 몇 백만 원이 진짜라고? 이건 말이 안 된다. 가능하다. 아니 오히려 싼 편이다. 놀라움과 의심, 반박과 분석이 동시에 터져나오던 그 시간. 하지만 정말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할 질문은 따로 있었다. 트롯 시장에서 11월은 어떤 달인가? 취재를 시작하자 여러 관계자가 같은 말을 반복했다. 11월은 트롯 가수들에게 성수기 중에 성수기입니다. 수익이 집중되는 거의 결산의 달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제로 여러 데이터를 맞춰보면 11월엔 네 가지가 동시에 폭발한다. 지역 축제 시즌의 정점, 연말 콘서트 예매 개시, 광고 재계약 및 신규 계약 검토 기간, 방송사 연말 특집 녹화 증가, 즉 팬덤 지자체 기업 방송국이 동시에 움직이는 달. 이 네 가지 움직임이 모두 한 가수에게 몰릴 경우 수익 곡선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 그리고 바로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었다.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왜 그 가격인가이다. 취재 중 가장 많이 들은 단어는 합리적이다였다. 처음엔 의아했다. 행사 30분에 200~800만 원. 일반인 기준으론 충격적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시장 데이터를 하나하나 확인하자 그 숫자는 오히려 보수적이라는 평가가 따라붙었다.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이동형 브랜드. 지자체 행사 기획자 A씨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은 무대를 하나 완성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도시 전체의 경제를 움직이는 집객 브랜드입니다. 그가 출연하는 날엔 실제로 팬카페 찬스에서 수십 대의 버스가 움직인다. 버스 대절, 숙박, 식사, 카페 굿즈, 관광. 지자체 입장에서는 이 800만 원이 아니라 투자 대비 수익률 5위로 판단해야 하는 금액이다. 노래 플러기, 진행 플러기, 현장 분위기 그립감. 그를 섭외하면 가수 한 명이 아니라 진행자 더하기 엔터테이너 플러기 분위기 장악자 총 3명을 동시에 섭외하는 셈이라는 말도 있다. 무대 실수 없는 안정성. 기업 행사 담당자는 말했다. 리스크가 없다. 생방, 녹화, 야외, 어떤 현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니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시장은 그 가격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 취재로 복원한 수익의 원본 현장. BI골시에도 나오듯 그해 11월은 단순히 공연 몇 건이 아니었다. 최소 사건 이상의 지역 대형 축제 출연, 수산물 축제, 겨울 페스티벌, 중소지자체 음악회. 관계자들의 증언과 공개 일정으로 교차 검증한 결과 행사비만 약 1억 원 전후, 12월 서울 콘서트 티켓 판매가 11월 회계로 반영, 잠실 실내체육관 3회차, 3만석 매진, VIP석 17만원, 티켓 총매출은 수십억 원, 그중 가수에게 배분되는 실제 수익은 가장 보수적으로 잡아도 2억 3억 원, 정규 2집 찬란 61만 장 돌파의 후광 효과, 11월에만 앨범 저작권 굿즈 매출이 집중 반영, 고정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 폭발적인 금액은 아니지만 월 수익의 안정성을 만드는 기초 체력 역할, 브랜드 광고 재계약 시즌, 이 부분은 정확한 계약서가 공개되지 않는 만큼 일각에서는 수억 원대 단위가 11월에 몰린다는 주장도 있다. 확인되지 않은 주장이다. 왜 사람들은 더 충격을 받았나? JTBC식으로 정리해보면 이 충격은 단순히 금액 때문이 아니다. 현실과 기대의 간극. 대중은 예능에서 친근한 이미지를 떠올린다. 그런데 수익은 톱클래스 지표로 나왔다. 이 괴리가 충격을 만든다. 루머 생태계가 만든 왜곡, 이찬원 재산 수천억, 부동산으로 이미 재벌급, 연예계에 대출해줬다. 출처 없는 허위 정보들이 수년간 수많은 플랫폼을 떠돌았다. 이 정도의 판타지가 더 씌워지다 보니 실제 수익이 공개됐을 때 오히려 대중의 혼란이 커졌다. 과한 성공에 대한 심리적 저항. 아직 20대 후반, 그런데 예매는 매진. 행사비는 상위권, 앨범은 하프 밀리언. 표면적으론 대단하다지만 내면적으론 이게 가능한가? 라는 의문이 생긴다. 그리고 그 질문은 수익 구조라는 또 다른 궁금증으로 이어졌다. 취재로 맞춘 데이터, 관계자 증언, 티켓 정산 구조, 행사비 단가, 광고 시기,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하면 4억 5억 원은 결코 뜬 정보가 아니다. 오히려 보수적 추정치에 가깝다. 그런데 여기서 취재팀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11월 일정표를 정리하던 중 딱 한 줄 이상한 표시가 있었다. 모두가 알고 있는 공개 일정, 이미 알려진 행사, 전국 투어 정산 일정, 그 모든 항목이 잘 맞아떨어지는데 딱 한 칸, 비공개 일정이라고 기재된 회색 블록이 있었다. 시간도 장소도 목적도 적혀있지 않은 단 하나의 칸. 바로 그 회색 블록을 확인하는 순간 취재팀은 다음 사실을 듣게 된다. 그 일정, 수익 구조를 이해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자는 그 이상 설명하지 않았다. 회색 블록의 정체, 11월 수익 구조를 완성시키는 숨은 축이 드러나다. 그 회색 블록, 시간도 없고 장소도 없고 목적도 없는 단 하나의 칸. 취재팀이 해당 일정에 대해 다시 문의하자 한 관계자는 짧게 숨을 들이켰다. 그 일정 정확한 내용은 공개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만 말하자면 그날이 11월 수익 구조의 핵심 전환점이었습니다. 말끝이 묵직했다. 그리고 그 순간 취재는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들어갔다. 행사, 콘서트, 광고 방송 모든 축과 연결된 한 지점. 추적은 조용히 시작됐다. 우리는 이미 공개된 지자체 일정, 팬카페 인증샷, SNS 이동 동선, 방송 녹화 스케줄을 모두 조합했다. 그런데 11월 셋째 주 목요일 오후 4시부터 9시까지 모든 흔적이 끊겨 있었다. SNS 업로드 없음, 스텝 계정 움직임 없음, 팬들의 목격 제보도 없음, 스케줄러 앱에서도 그 칸만 회색 표시. 우리는 가장 먼저 MC 광고 업계 쪽을 취재했다. 그리고 여러 관계자의 증언이 한 방향으로 맞춰지기 시작했다. 그 시간대에 대기업 광고주와의 전략 미팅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는 확인되지 않은 내부 증언이다. 확인되지 않은 주장이다. 그러나 공통된 특징이 있었다. 모든 관계자가 행사와 공연보다 훨씬 큰 규모의 계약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이다. 이 회색 블록은 왜 수익 구조의 숨은 축인가? 우리는 데이터를 다시 펼쳤다. 11월에 이찬원 수익 구조는 크게 네 축이었다. 행사 수익, 콘서트 선매 수익, 광고 및 브랜드 수익, 방송 고정 수익. 그런데 광고 수익만 유독 정확한 금액이 드러나지 않았다. 광고 계약은 대부분 연 단위 혹은 반기 단위 정산, 그리고 계약 시점에 가장 큰 비용이 몰린다. 즉 그 회색 블록이 광고 재계약 미팅이라면 11월 수익 4억 5억 원의 계산에서 보수적으로 제외했던 광고 단가가 실제로는 훨씬 큰 비중을 차지했을 수도 있다. 취재팀은 하나의 질문을 던졌다. 만약 그 회색 블록에서 신규 광고 혹은 연장 계약이 체결됐다면 숫자는 완전히 달라진다. 광고계에서 톱가수 기준 모델료는 연 3억 7억 원까지 형성된다. 브랜드 연령대 시장 영향력에 따라 차이. 만약 그 계약금 일부가 11월 회계에 반영됐다면 11월 실수입은 기존 추정치 4, 5억에서 6, 7억 수준으로도 확장될 여지가 있다. 이는 어디까지나 시장 논리에 기반한 가능성 분석일 뿐이다. 추정치이며 공식 확인된 바 없음. 그러나 이 가능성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밝힌다. 11월은 단순한 행사 콘서트의 달이 아니었다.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 트롯 가수의 활동 구조는 전통적으로 행사 중심이다. 음원, 방송, 광고는 보조 역할. 그러나 이찬원은 정반대의 구조로 이동 중이다. 브랜드형 아티스트로 진화. 가창력, 더스 MC 능력, 더스 팬덤 결집력. 3가지를 동시에 갖춘 가수는 극히 드물다. 광고주는 단순 이미지가 아니라 신뢰도와 완성도, 그리고 팬덤 소비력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찬원은 이 기준 모두를 충족한다. 시장 규모 자체를 움직이는 아티스트. 그가 행사에 오면 지역 소비가 올라간다. 그가 콘서트를 열면 좌석 가격이 상승해도 매진된다. 그가 앨범을 내면 트롯 시장에서 보기 힘든 하프밀리언 50만 장을 넘어선다. 즉, 그는 시장 반응을 따라가는 가수가 아니라 시장 반응을 만드는 가수다. 광고주가 선호하는 톤, 안정성, 광고계 관계자들은 말했다. 이찬원은 리스크가 없다. 출연하는 순간 소비자 반응이 바로 나온다. 브랜드가 원하는 이미지 조건을 정확히 맞춘다. 이건 단순 가수에서 브랜드 가치가 높은 아티스트로 전환되는 신호다. 그리고 그 전환의 결정적 사건이 바로 그 회색 블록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동료 가수들과 어떤 포지션 차이가 생겼나? 취재 과정에서 가장 자주 나온 말은 이거였다. 이찬원은 이제 임영웅, 영탁과 다른 독립축이 됐다. 트롯 시장에서 톱 라인업은 전통적으로 이렇게 구분된다. 1tier 임영웅, 1.5tier 영탁, 2tier 핵심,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등. 그러나 11월의 기록들은 이 구조를 다시 쓰기 시작했다. 임영웅 공연 전략의 절대자, 행사 거의 없음, 희소성 전략, 영탁 퍼포먼스 중심의 행사 강자, 고단가 행사 중심, 이찬원 브랜드 행사, 콘서트 모두 안정적 균형, 지자체는 그를 선호한다. 기업은 그를 신뢰한다. 팬덤은 그를 움직인다. 즉, 그는 시장에서 가장 견고하고 안정적인 균형형 톱 아티스트 포지션을 만들었다. 11월의 수익은 어디로 흘러갔나? 파트 1에서도 언급했지만 이찬원은 자신의 수익을 개인적 부로만 축적하지 않는다. 11월에도 그는 소아암 환아 지원, 청각장애인을 위한 캠페인, 저소득층 아동 후원 등 다양한 기부 활동에 참여했다. 수익의 크기보다 수익의 방향이 의미 있는 이유다. 우리는 여기서 마지막 분석 질문을 던진다. 이찬원의 이름은 지금 수익을 넘어 어떤 가치를 만들고 있는가? 대답은 명확하다. 그의 수익 구조는 단순히 돈을 버는 방식이 아니라 팬덤 기반 브랜드 생태계를 구축하는 방식이다. 이는 한국 대중가요 시장의 변화, 트롯 시장의 성숙, 팬덤 경제의 구조적 진화를 상징한다. 마지막 엔코멘트, 우리가 오늘 따라간 것은 단순한 수익 공개가 아니다. 숫자 뒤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시장의 논리, 연예 산업의 구조, 그리고 한 아티스트가 만들어낸 브랜드 가치의 진짜 의미였다. 화려한 조명 뒤 가로등 아래 조용히 적힌 일정표 한 칸. 그 회색 블록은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하나의 산업이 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였다. 그리고 이 흐름은 11월로 끝나지 않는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여러분, 오늘도 트롯핫뉴스 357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깊고 정확한 취재를 가능하게 합니다.